요리 요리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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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요요사 일요 이요요어사게 하지? 하지. 요유하 i 하니 r i y 더 r i y o r 이 Yori! Yori! y 게 r i 자게 r i Yori! Yori! 블랙페퍼 Yori! y o r 딜 Yori! y o r 또, 아, 스톱스, 톱 아, 이거! 포로, 에이, 서서, 오케이, 오 터널, 세트, 지글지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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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, 안 아! 아, no! 아, 야, 마 시간이 없어. オーケーあっまいったかな大丈夫わっ <laughs> <laughs> <coughs> おおっかりだ <laughs> トマトオニオントマトト 아니야사워리크우 오! 소지할수 있네? 대박 <laughs> 여기 있구나! 빅파 토마토 아니야 너무 멘독사이한데요 진짜로? 왜? 왜? 아 토마토가 너무 많이 필요해 토마토 토마토 어 시간이 없어 야! <laughs> 150ml 어우! w 맞다 맞아 맞다 맞다! a t the, w h 리소리 h 리 w 리 a 리 t 리 e 리 h a t the, what t 이 e a t e what t h 이 a